가을아.
자본 들어갔는데. 엄청?
뭐야?
네?
가을아?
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다, 아직.
찍고 있어. 가을아, 간식! 아니, 간식! 와봐.
이거 뜯어볼까?
괜찮을 것 같아.
앉아.
앉아. 왜 이리 많이 시켰어?
4만 원은 무료 배송이라고.
4만 원이야?
음.
와.
오리 갈비껌.
오리갈비.
이거는 닭갈비껌.
닭갈비, 오리갈비?
응, 응.
너 오늘 생일이냐?
응.
뭐 한번 줘볼까? 이거 한번 줘볼까? 이거? 이거?
아니, 이거는 초키고 껌 주자, 이거.
아, 초키야?
응. 한우 봉봉 껌.
한우봉봉. 손에, 손.
응. 뜯어볼게.
응, 뜯어.
엄마 벌려줄게, 한 손으로 하기.
내 손바닥만 하네. 어우, 냄새.
안 좋아?
빨리 이리 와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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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리, 앉아.
이거 치울게.
손. 손. 하이파이. 급해, 급해, 급해. 잘했어요.